프랑스 리그 최고의 팀 파생. 우리 형은 물론 네임드 선수가 많은 스쿼드 파생. 포르투갈 리그 리뷰도 시작했는데 프랑스가 빠지면 섭하지. 급여 이백이십 PSG 어때? 우선 선수를 확인해보자. 공격수는 음바페, 네이마르, 메시, 중미는 드락슬러와 베이날둠, 수비는 베르나트, 마르키뉴스, 테러, 실바, 하키미, 키퍼는 돈나룸마로 구성되었다. 뭔가 아쉬워 보이는 파생. 일단 인게임 들어가자. 파생은 빠른 역습 플레이가 매력적이에요. 사이드에선 크로스 플레이보단 패스 플레이가 좋아요. 네이마르부터 시작하는 공격. 원에 가야지. 풀백의 공격 가담으로 더욱 스무스해진 패스. 네이마르로 시간을 끌어주면 풀백이 자유로워지고 에이 톡 크로스로 바페가 마무리. 박스 안에서 패스 플레이를 좋아한다면 나름 재미나게 사용 가능. 공격 루트가 이게 끝이냐고요? 사이드에서 식상한 크로스, 시원한 중거리, 사이렌을 켜주고 로빙 패스 갈게요. 공격은 역습과 박스 안 패스 플레이가 매력적. 미드필더는 각각의 매력이 달랐다. 수비는 좋긴 한데 다른 팀 선수에 비하면 아쉽다. 키퍼는 not bad. 이번 리뷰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번 어떨까요?